여러분, 이날 밤에 아브라함이 잠을 잘 잤을까요? 불편하게 잤을까요? 또 사라를 잃고 미안함과 그 외로움으로 밤을 지새고 있었겠죠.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 실패의 밤에, 그 허탈감과 낙심의 밤에, 그 고통과 아픔의 밤에, 결코 평안할 수 없는 그 불편한 밤에, 그 시간들 속에 누구는 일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까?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 속에 일하시고 계셨다는 거예요. 나는 그 불편함 속에서, 그 낙심 속에서, 그 불신앙의 괴로움과 나를 한심스럽게 보는 그 상황 가운데서 또 내, 또 내가 이런 죄악을 범하고, 또 내가 이런 실수를 반복하고, 또 내가 이런 믿음으로 살지 못했네 하며 그렇게 그 밤을 한숨으로 보내고 있는 그 밤에 하나님만은 그를 위하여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.